네, 양사장입니다. 고척 가는 길에 직관을 가고 있거든요. 트레이드가 나와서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롯데와의 트레이드가 성사가 됐습니다. 올해 들어서 롯데와의 두 건의 트레이드가 또 성사가 됐는데, 손호영 선수가 롯데로 갔습니다. 그리고 LG트윈스가 받아온 선수는 우강훈이라는 선수인데요. 요 우강훈 선수에 대해서 설명 먼저 하고, 또 손호영 선수 얘기도 좀 하고, 또 두 팀이 트레이드를 성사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LG트윈스가 내야에 구본혁 선수가 왔잖아요. 그게 좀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김민수 선수도 왔고, 손호영 선수는 항상 뭐 마이너리그에서 와서 뭐 잘할 때도 있었고 정말 좋았습니다만, 아쉽게도 뭐 부상도 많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LG에서는 지금은 백업으로 있지만 출전 기회가 좀 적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롯데에 가면은 그래도 롯데가 지금 내야 라인이 뭐 한동희도 이제 군대에 가야 되고 하니까 뭐 김민성, 오선진, 최항 이런 선수가 왔기 때문에 좀 채워지긴 했습니다만 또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손호영을 원했던 것 같고요. LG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김민수도 있고 이제 신인으로 손용준 선수도 있고 이미 이 선수들은 다 군대를 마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백업으로는 구본혁 선수가 1순위 백업이고, 거기에다가 7월에 이영빈 선수가 옵니다. LG트윈스 최대 유망주 중 한 명인 이영빈 선수가 오고, 또 이영빈 선수가 지금 상무에서 지난해에는 외야수로 뛰었지만 올 시즌에는 내야수로 많이 뛰고 있거든요. 2루수로 게임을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좀 고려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다음은 이제 우강훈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, LG가 지난해보다 사실은 투수 depth가 좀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불펜이나 이런 거는 생각보다 안정이 되고 있고 투수력도 괜찮지만, 만약에 이 선수들이 조금 뭐 부상을 당한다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, 지난해에는 투수 depth가 많이 갖춰져 있어서 조금 괜찮았지만 올해는 뭐 군대를 간 이정용 선수를 비롯해서 뭐 조원태나 이민호도 군대를 가버렸고, 또 중간 계투 쪽에서도 고우석도 해외에 갔고 이제 정우영 선수도 지금 몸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투수 자원을 좀 확보하는 게 필요했습니다. 특히나 지난 2차 드래프트에서 오석주 선수라든지 최성훈 선수라든지 이상규 선수라든지 퓨처스에서도 지금 많이 던졌던 선수들이 좀 다른 팀으로 갔잖아요. 진해수 선수도 마찬가지고. 예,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투수 보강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했는데, 우강훈 선수 카드는 생각보다 좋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. 이 선수 잠깐 검색을 해봤는데 2002년생의 사이드암 투수고 군대를 마쳤다고 해요. 근데 좀 제구가 아쉽지만 우리가 또 투수를 워낙 잘 키우기 때문에 150에 가까운 공을 던지는 사이드암 투수면은 한번 또 긁어볼만 하지 않나.
라는 생각이 들고, 또 김유영 선수가 왔잖아요. 이 김유영 선수 뽑을 당시에 롯데에서 이강준이라는 선수가 풀렸어요. 그래서 이 이강준과 김유영을 놓고 좀 고민을 했는데, 이강준 선수는 그때 당시에 군복무 전이어서 김유영 선수 직전감을 선택을 했지만, 지금 이 이강준 선수도 사이드고 우강훈 선수도 사이드입니다. 근데 우강훈 선수는 군대를 마쳤기 때문에 아마 퓨처스 팀에서 이렇게 롯데 퓨처스에 있는 선수들 분석을 다 하고 어떤 카드가 좋을까 하다가 이 우강훈 선수를 데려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LG 트윈스는 지금 이 피지컬이나 구위를 바탕으로 하는 퓨처스 선수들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이종준 선수도 그렇고요. 그리고 진우영 선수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허용주 선수도 있고요. 여기에 우강훈 선수까지 추가가 된다면 아마 불펜 쪽이라든지 향후에는 뭐 선발로 이 선수들을 쓸 수도 있겠지만, 1차 지명자에 기대거나 뭐 그동안 계속 퓨처스에서 기회를 줬던 투수들보다는 이렇게 좀 새롭게 한번 리프레시를 하면서 이 우강훈 선수가 당장은 저는 1군 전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, 당장 뭐 필승조에 들어갈 자원이면 롯데도 안 보냈겠죠. 근데 02년생의 군필 투수기 때문에 정말 크게 보고 트레이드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내야 백업 자리는 뭐 김민수 선수를 비롯해서 뭐 손용준 선수도 있고, 이제 뭐 신인으로 뽑은 뭐 김대원 선수도 있고, 또 이영빈 선수도 오고 하기 때문에 LG 트윈스가 손호영 선수가 뭐 떠난 것은 아쉽지만, 그래도 내야 백업은 충분히 저는 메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이제 투수 쪽 depth를 좀 더 강하기 위한 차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강훈 선수는 또 체인지업을 많이 던진다고 해요. 그래서 왼손 타자 상대할 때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과연 이 선수가 또 언제 1군에 올라올지, 또 손호영 선수가 갑작스럽게 또 트레이드가 돼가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1군에 있다가 가서 좀 본인도 새 팀에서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도 LG 트윈스에 와서 정말 고생 많이 했고, 원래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정말 눈물 젖은 빵 먹으면서 고생한 선수잖아요. 예, 근데 이제 롯데 가서는 또 안 다치고 기회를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, 아마 롯데에 이제 우리 코치님들도 많기 때문에 LG에서 간 좀 적응을 잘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, 뭐 김민성 선수도 있고 유강남 선수나 진해수 선수도 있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김태형 감독님 또 공격적인 선수들 기회를 많이 주니까 잘 받았으면 좋겠고, 또 우강훈 선수도 와서 이제 또래 투수들이 LG 트윈스에 많습니다. 예, 젊은 선수들이 많고, 또 마찬가지로 롯데에서 뭐 김유영 선수도 왔고 김민수 선수도 왔기 때문에 팀에 적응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트레이드에 대한 소식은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또 트레이드를 했는지 제가 또 월요일에 있을 엘친마당을 통해서 추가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척 가고 있는데요. 빨리 편집해서 올리고 직관 가서 승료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